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쿠아TV의 삼쿠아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약간 대회 시작 시간 잘못 알았는지 Newbee 대 SG Dota Pit 첫 번째 경기 이미 시작을 하고 있고요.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뭐 시작하자마자 보자마자 페이스 선수가 사망하면서 꽤나 SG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확실히 새로운 패치가 들어왔던 만큼 뭐 이것저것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운은 무슨 실력이지.
망령제왕이 픽이 되어 있는 모습이 있고, 그 외에는 뭐 어둠연자, 대질과 현상금 사냥꾼으로 서포트를 하면서 미드 미라나를 또 한 번 더 써주고 있고요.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4DR 선수. SG 스포츠도 꽤나 오랜만에 보는 남미팀이죠. 물론 제가 도타 대회를 되게 오랜만에 보기는 하지만, 자, 그러면서 이제 Newbee 지금 8대3으로 뒤처지고 있긴 한데, 자, 고통의 여왕 mid SCCC 선수가 잡아주고 있고요.
누가 날 방해하지?
페이스 선수의 서포트 디스럽터, 카카 선수 또한 서포트 모래제왕으로 뭐 자신이 즐겨 쓰는 영웅 가져왔습니다. 상대방 시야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연막을 활용해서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데, KP 선수 자연의 예언자 그리고 가면무사를 선택해주고 있는 무기 선수긴 한데, 뭐 가면무사 이번 패치에 정말 강해진 영웅 중 하나라고 보긴 힘들죠. 서폿에게 바로 스턴 들어가고 얕은 무덤 쓰기도 전에 바디노 선수가 사망합니다. 다만 이거 연막 써서 대질 잡은 거죠.
Dire are scanning.
그러면서 망령제왕 미다스 손 뽑아냈고요. 현재 자 4stack까지 쌓여 있으면서 자, 필살격을 통한 자, 해골 소환 4마리까지 가능합니다. 상당히 브라질 팀에게 몰리고 있는 뉴비긴 한데 연막을 통해서 이제 킬 가져왔고 2000골 정도의 차이로 좁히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화살 맞아버리는 카카 선수. 하지만 그대로 뭐 싸우러 오기 힘들고요. 바로 자연의 예언자가 백업을 올 듯한 움직임 보여줬습니다.
다이어의 짐꾼이 죽었습니다.
가면무사 위에서 자, 궁기 활용하면서 밀어준 가운데 짐꾼을 잡아내는 현상금 사냥꾼. 하지만 바로 쫓아오는 자연의 예언자 카카 선수 스턴 넣어주면서 자, 디올리코 선수가 뭐 그 어떤 대가도 치르지 않고 도망치는 것은 막아줍니다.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자, 제가 어쨌든간 중간에 들어오느라고 초반을 많이 못 보긴 했는데, 자, 초반에 흐름 자체는 SG e스포츠가 많이 잡고 있고요. 자, 현상금 사냥꾼에서 역시나 이제 초반에 이 용디 중 물론 1레벨부터 5레벨 간의 그런 차이기 때문에 뭐 큰 게 의미는 없겠습니다만, 일단 현상금 사냥꾼이 무난하게 살아나서 정찰 다시 해주고 있고 더블 데미지 확인을 하고 있는 가운데 연막을 쓰고 한 번 더 킬을 노리러 갑니다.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면무사의 궁극기를 활용해 주겠다라는 거고요.
감염사 이번에 그렇게까지, 물론 이제 25레벨의 궁극기가 조금 나아지긴 하지만 아주 뚜렷하게 7.07에서 강해졌다라고 보기 힘들거든요. 아마 밴에 있어서는 서로 뭐 악몽의 그림자 같은 영웅들을 교환했을 것 같은데 연막 활용해서 싸우러 갑니다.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망령제왕이 밀면서 막으로 오는 영웅을 잡아주겠다라는 건데 대질도 이번에 맹독의 손길이 어마어마한 버프를 받기도 했고요.
Radiant are scanning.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해골들로 인해서 정말 강하게, 그리고 자신들이 이런 포탑을 막으면서 활용하는 방어의 문장으로 공격하는 creep들까지 무적을 만들어주는 이 방어의 문장이 이제는 공격적으로도 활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현상금 사냥꾼이 추적을 모래제왕에게 걸면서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타를 시작해봅니다. 화살 피해주는 SCCC 선수. 자, 이렇게 상대방 이런 스턴 연계 조합이 실패로 들어갔으니까 바로 포탑을 다시 때릴 수 있고요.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현재 진행되는 Dota Pit 한국어 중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자, 일단 미드 포탑 밀어내면서 아래 1차 교환했지만 2차에 어마어마한 체력의 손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제왕 포탑 푸시도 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포탑 밀릴 뻔했죠. 체력 53, 이거 그냥 deny 버링에서 나올 수도 있고. 자, 그 와중에 카카 선수 물려있는데 스턴!
레디언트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모래폭풍으로 스턴 피해주고요. 자, 뒤늦게나마 추적이 걸리는데 카카 선수 일단은 망령제왕이 마무리 짓고, 망령제왕 잔상으로 이동한 곳에서 바로 추격을 하려다가 고통의 왕 노리고 화살 들어오고 추적 들어오고 마법 연계로 SCCC 선수 달빛 그림자로 인해서 미라나 추적하지 못하고 오히려 망령제왕 전멸다금이 나온 망령제왕에게 사망하고 맙니다.
정수기 눈을 감춰라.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금은 내 거야.
추적 골드까지 합쳐서 1112골드의 이득을 보는 SG e스포츠 중반 snowballing. 초반에도 그렇게 좋은 시작은 아니었고 중반 snowballing도 한번 당하기 시작하면은 현상금 사냥꾼 상대로 고통스러워질 수밖에 없는 뉴비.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현상금 사냥꾼은 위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시야를 보고 있고 SG 아래쪽 2차를 밀어내고, 자, 이렇게 되면 미드 1차를 계속해서 지켜낸 뉴비긴 하지만 다른 지역의 이런 영역이 급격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 와중에 어둠현자 매우 조용히 파밍하고 있죠. 어둠현자도 이런 한타에 끌려갈 필요가 없다 보니까 그냥 자기가 계속 위쪽 레인 밀어줄 수 있고 이 레인을 지키기 위해서 좀 투입해야 되는 자원이 많습니다. 뉴비.
망령제왕 궁극기도 돌아와 있고 뭔가 킬 먹고 싶은 마음이거든요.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골도 7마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미드 레인을 밀면서 디스럽터가 조금만 더 머물러 있었으면 바로 점멸 이후 스턴을 넣을 수 있는 각도긴 했는데 그러진 못했고, 자, KP 선수 미다스 손을 완성시키면서 아예 그 후반까지 가겠다라는 건데 새롭게 추가된 이 해골들과 함께 망령제왕이 포탑을 밀러 올 거거든요.
레디언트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 끔찍합니다. 자, 뒤로 돌아가면서 페이스 선수에게 스턴 들어가고, 자, 해골들 쫓아가는데 KP 선수가 소환물들 활용해주면서 화살은 막아주지만 망령제왕 이온막과의 이런 연계로 그냥 충분한 데미지 서폿에게 넣어줍니다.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디스럽터 내주고 2차 포탑, 1차 포탑 연속으로 내주면서 아래쪽 2차 쪽 교환을 갈 것 같은데 Newbee 3차까지 들어올 수도 있긴 하거든요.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레디언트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궁극기가 남아있는 망령제왕이고요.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물은 사양하지 않는다.
각하 선수 전멸한 검이라도 뽑아야 되는데 추적 당하고 있죠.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질 왔고, 추적 걸었고 쫓아가는 현상금 사냥꾼이긴 하지만 미라나 오고 있는 거 확인되고요.
레디언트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통형도 옵니다.
레디언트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지역이 이제 조금 더 이 위쪽 지역에서 싸울 때, 조금 정글 왼쪽에서 싸울 때는 새롭게 바뀐 제단 위치로 인해서 구원해주기가 좀 더 쉬워졌고요. 가면무사는 분산의 검 완성을 시킵니다. 분산의 검 또한 정화가 없어지면서 사실 정화라도 붙어 있었으면 나쁘지 않았을 텐데 마나 분해를 주고 슬로우를 걸고 정화는 걸지 못하는 상황. 이거 연막이 아슬아슬하게 안 보였을 것 같거든요. 현상금 사냥꾼 가다 걸립니다. 가면무사 현실가루 있고요. 현실가루 안 뿌렸습니다. 아, 이거 뒤늦게나마 뿌리고 뭐 분산의 검 쓸 필요도 없이 잡아내는데, 아까도 그랬지만 연막을 활용해서 서폿을 하나 잡는데 그친다라는 것은 조금은 손해가 있고요. 그러니까 좀 연막을 활용해서 특히나 이번에 더욱더 비싸진 연막이기 때문에 조금 비싼 타겟을 그만큼 이제 돈값 하는 타겟을 먹고 싶겠지만, 자, 물론 SG도 자, 스턴 연계로 그냥 서폿을 잡아내면서 연막이 풀립니다. 모래제왕 끝까지 모습 보여주고 점멸한 건 샀거든요. 그냥 남아있다가 그냥 적당히 각 보고 있죠. 아까 시야가 안 보였던 상황. 자, 현상금 사냥꾼이 자연의 현재 주변에 있긴 한데 그 주변에 일단 아군이 없습니다. 자, 무기선수 바로 야차 올라가고 있고요. 순간이동이라도 쓰면은 뭐 캔슬 시킬 생각인 것 같기도 하고요. KP 선수 현상금사고 되게 오랫동안 그림자 보행으로 그 위치에 들키지 않고 쫓아다닙니다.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둠현자가 아래쪽에 나타나서 웨이브를 막아주고요. KP 선수 집에 가는 이 포탈을 끊으면은 되게 성가시긴 한데 이거 끊었다가는 바로 죽는 그림 나오죠. 그래서 뭐 그냥 보지 못했고 보내주고요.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데즐 이 맹독의 손길이 이제는 때릴 때마다 계속해서 슬로우가 이어지는 스킬이 돼버렸거든요. 현시가루가 없는 SG. 아오! 감시ward 박는 그 타이밍 노려서 빠져나갑니다. 시간과 자원을 잘 낭비시킨 카카 선수. 하지만 이런 식으로 감시ward 하나씩 낭비시키는 것만으로는 현재의 4000골드 불리함을 좀 뒤집긴 힘들고요.
사라지리.
자, 달빛 그림자 들어오는데 미라나 뒤에 있는 자연의 연자, 그렇죠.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 드러났죠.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화살 맞았고요. 이렇게 되면은 앞쪽으로 도망치는 고통의 왕. 달빛 그림자 이후에 빠른 갱킹.
그 구덩이는 네 무덤으로 쓰면 딱이네.
반응하지 못하고 KP 선수 사망합니다. 이런 식으로 킬을 하나는 흘리고 있는 뉴비, 자신들도 계속 연막을 활용하지만 저쪽은 사실 mana와 쿨다운, 이 궁극기 스킬을 활용한 갱킹이었다는 점. 그래도 이번엔 좀 괜찮은 타겟 찾으면서 연속 빼기까지 쓰면서 어둠 자를 잡아낸 데 성공합니다. 막타는 디스럽터가 가져가지만 그래도 연막으로 귀중한 offlaner kill을 확인했고요.
이런 난장판에서도 건질 게 있다니.
자, 언덕 위에 warding을 하긴 했는데 감시ward 25초 남았기 때문에 보진 못할 것 같고요.
Radiant are scanning.
자, Radiant 탐색 써주면서 데즐이 언덕 위에 올라가는 것에 위험을 좀 없애주고, 자, 망령제왕 전멸한검에 이어서 이제는 신광검까지 나왔습니다. 너무 잘 크고 있는 망령제왕. 이거 자연의 예언자가 추가적으로 뭐 딜템이 나오고 그런 극후한 시나리오가 아니면은 망령제왕 잡는 게 되게 까다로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망령제왕의 mana를 효율적으로 태울 수 있는 게 거의 뭐 분산의 검을 들고 있는 가면무사 뿐이라서 망령제왕 굳이 이번에 부활 소모 mana 없음이 아니라 그냥 해골 데미지 찍고 부활 시에 망령의 불꽃 발사 찍으면은 잡기도 더 까다로워지죠.
레디언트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해골들 활용해주면서 포탑도 밀어주고 한타도 하고.
자, 현상금 사냥꾼 돌아오면서 가면무사의 파밍 루트를 파악했습니다. 디스럽터는 일단 미드에 남아있으면서 재생의 반지, 이건 그냥 평온의 정화 올리겠다라는 건데 KP 선수 추적은 걸렸지만 살아있고요.
Dire are scanning.
화살만 안 맞으면 되긴 하죠, 사실. 그러면서 아래쪽에 현상금 사냥꾼이 혼자서 갱킹하는 척 해주면서 망령제왕 그리고 친구들은 로샨을 잡고 있습니다. 첫 번째 로샨 알기스, 두 번째 로샨 알기스 치즈, 세 번째는 재생의 조각까지 주면서 일회용 재생의 구슬 아이템까지 주게 되고요.
로샨이 레디언트의 영웅에게 죽었습니다.
일단 망령제왕이 알기스 먹으면서 죽지 않겠다 보여주고 있죠.
자비 잡아봐.
지금 힘 수치도 늘면서 자, 상태 저항도 11%까지 올라가고 있고 더블 데미지도 나왔고, 아, KP 선수의 소환물이 더블 데미지 제거해주고요. 자, 고통형 계속해서 아래쪽 눌러주고 있는데 Newbee 쪽에서 지금 좀 게임의 흐름의 주도권 자체를 내준 건 맞지만 주도권을 내줬다라고 KP 선수 유성망치 사용해서 creep farming 해주고 있고요.
상금은 내 거야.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서 카카 선수가 계속 커버를 해주고 있는 가운데, 아, 여기서 자연의 예언자가 유성망치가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지나가다 모래제왕 잡히고 모래제왕 일단 스턴으로 시간 끌어주고요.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카 선수가 5명 한가운데서 사망을 하지만 KP 선수 살아남았고요. KP 선수의 유성망치 선택, 어떤 생각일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자연의 예언자란 영웅의 평타를 가면은 굳이 이제 유성의 망치를 가지 않고도 포탑을 미는 데 있어서는 꽤나 강력한 모습 보여주는 영웅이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스턴을 넣자니 뭐 바라 이후에 스턴을 넣겠다라는 건지, 조금 이 자연의 예언자가 특히 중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자기 자신의 평타가 중요해지는 영웅인 만큼 3초간의 정신 집중을 해야 되는 이 아이템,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은 맞습니다. 아, 이걸 또 이렇게 계속 써주긴 하네요. 그냥 레인을 자신의 평타를 안 치면서 밀어낸 다음에 숨어 다니겠다라는 말 같기도 하고요. 일단 가면무사는 일단 야차까지 나왔고, 이게 그래도 Newbee 쪽에서 무기 선수의 가면무사 그리고 SCCC 선수의 고통의 여왕이라고 하면 지금 좀 불리한 상황 같아도 충분히 잡아낼 수 있고요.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침묵 걸고 스턴 들어가면서 사망합니다.
SCCC 선수의 침묵, 그리고 KP 선수의 발화 조금 앞쪽에 박으면서 아예 돌아가도록 만들었고요. 길을 막는 용도로 나쁘지 않았죠. KP 선수가 스턴까지 넣어주면서 자, 대즈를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계속해서 미드의 압박이 이어지고 있고 2차가 남아있지 않은 뉴비인 만큼 계속되는 3차에 대한 압박 버텨내야 되고요. KP 선수 위에 순간이동하지만 미라나 약간 이게 딱 충격, 이 운석이 떨어지는 타이밍에 데미지가 안 들어서 아직 좀 어색하긴 한데, 자, 도트 데미지로 creep들 밀어내면서 안전한 곳에서 시야를 보여주지 않고 있는 자연의 예언자 위축이 됐다라는 템 선택으로 보이긴 합니다. 망령제왕 그 와중에 칼날갑옷까지 나왔고 1400골드 들고 있고요. 카카 선수가 모습이 보이긴 했습니다만 아직까지 스턴 1초 남았는데, 자, 포탈을 활용해 줍니다. 아까 진공의 수리검 투척 전부 다 활용한 걸 알고 카카 선수 안쪽으로 들어가서 포탈. 동영은 위쪽 레인 밀어주고 7공의 지팡이 나왔고, 7공의 지팡이가 나왔기 때문에 안전하게 다음 템까지만 올라가면 되거든요. 침묵 걸고 열심히 괴롭히는 고통의 왕. 저거 미라나가 조금만 더 맞딜할 생각이었으면 열심히 때린 다음에 궁까지 넣어줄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자, 그 와중에 나머지 이제 SG의 영웅들은 미드 포탑, 미드 3차 포탑 체력을 600까지 깎아줍니다. 공성 creep이 약간 빗나감이 나오면서 딱 660쯤에서 체력 마감을 했고요. 적정구까지 먹으면서 맵의 이런 어마어마한 장악력을 즐기고 있는 SG. 자연의 예언자 어둠의 검까지 나오면서 뭐 정말 시야를 보여주지 않는 곳에서 포탑 밀겠다라는 거죠.
레디언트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Radiant are scanning.
네, 탐색 돌아왔고, 망령제왕 아이기스 시간이 다 된 가운데 궁극기 준비되어 있고요.
레디언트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와중에 SCC 선수가 위에 2차를 밀어냈습니다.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이 SG의 푸시 자체가 막기 너무 힘들어 보이긴 하지만 그러면서 또 교환을 동시에 가지고 있고요. 자, 스턴 넣어주면서 시간 열심히 끌고 있는데 앞에서 3차 밀고 빠지는 SG 상대로 3차 열심히 긁습니다.
레디언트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받고 있습니다.
뭐 원한다면은 그쵸, 유성의 망치 사용할 수 있고, 그전 아래쪽에서 디스럽터와 모래제왕이 이 기지를 막으러 가려는 SG를 한번 끊어줬고요. 어둠현자가 돌아왔고, 그러면서 현상금사냥꾼까지 확인됐지만 3차 체력 200 이하로 남아있고, Newbee 쪽에서 물론 3차는 밀렸지만 운영 자체 되게 깔끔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3차가 밀림으로 인해서 앞으로 더욱더 크게 이 포탑의 부재로 인한 화살 나르는 거 기다리는 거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도약 두 번 이후에 빠져나가는데 여기서 7원 지팡이 활용합니다만 도약 한 번 더 남았고요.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쓰지 않고 아껴두고 있습니다. 재단까지 그냥 활용해버리고 있고, 소환물 활용해서 포탑 밀어버리는 KP 선수.
레디언트 하부 병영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둘 다 3차 없죠. 자, 이거 자연의 예언자의 스플릿 푸시에 3차가 똑같이 교환이 돼버리면서 SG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좀 기분이 나빠졌습니다. 그러면서 고통의 왕도 살아남았고요.
레디언트 하부 병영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ire's top shrine is under attack.
도약 stack이 돌아오고 있는 가운데 나비검 준비하는 미라나, 7호왕 지팡이는 10초입니다. 자, 3차는 서로 밀려있고, 자, 서로 3차가 밀렸기 때문에 앞으로의 그런 한타 아래 혼자 있는 망령제왕 바로 연속백이 꽂아버리고요.
Dire's top shrine has fallen. Radiant's top shrine is under attack.
자, 궁극기 활용되는데, 자, 점멸 타지 못하도록 타이밍 맞춰서 시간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stun 넣어주는 망령제왕. 하지만 땅 올리기까지 활용하면서 여기서 혼자 있던 코스테비의 선수의 망령제왕 잡아내고요. 아니, SG 갑자기 분위기가 흐트러집니다. 3차를 아까 밀긴 밀었지만 똑같이 교환된 거고, 여기서 망령제왕까지 두 번 사망을 해버린다라는 것은 기분 안 좋죠.
사라져라.
모래제왕 현세 보석 들고 쫓아갑니다. 감시와드도 박아주고 점멸하고 오면 서로 봤지만 일단은 인사하고요.
Radiant's bottom shrine is under attack.
상금은 내 거야.
또 똑같이 제단을 밀 수 있는 상태에서 SG가 다이어의 왼쪽 제단 밀어놨고, 뉴비도 이제 제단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Radiant's bottom shrine has fallen.
고통의 왕과 소환물들로 제단 또 밀고 있고요. 고통의 왕과 이 자연의 예언자, 거기다가 무기선수의 가면무사까지 매우 무난하게 Newbee 쪽에서 초반에 그 어떤 망가지는 그림이 나오던 간에 뒤집을 수 있을 만한 그림이 나오는 플레이거든요. 현재 보석 고통의 왕이 들어주고요.
Radiant are scanning.
자, 땅 올리기의 buff, 땅 올리기 공격 둔화 마이너스 50을 찍어주고 있는 모래제왕.
Radiant's top shrine has fallen.
가면무사는 분노의 칼날의 지속시간을 늘려주고 있고요. 망령제왕 일단 신광검, 칼날갑옷, 전멸한검 이후에 돌격흉갑까지 올리고는 있습니다만, 사실 저 템 타이밍에 망령제왕이 압도적인 모습 못 보여주면은 그 이후가 조금은 고달파지거든요.
레디언트 하부 병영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뉴비 쪽에서 원거리 전투 병 치려고 좀 앞으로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미리미리 제거하지 못한 SG, 운영에 있어서 조금 꼼꼼하게 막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원거리 병영 밀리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서 아래쪽에서 얕은 무덤으로 미란 한번 살려주는데 모래제왕 땅 올리기까지 활용을 했지만 이거는 살아나기 힘들 것 같은 상황.
레디언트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미리 stun 한번 쓰고 점멸로 빠지고 시야는 계속 보여주고 있지만 쫓아가서, 자, 모래제왕 어쨌든간 추적 걸리는 거 알기 때문에 굳이 뭐 살려고 하지 않고요.
레디언트 상부 병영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추적만 아니었으면은 모래폭풍 활용하면서 빠져나갈 수도 있었는데 역시 추적의 강력함으로 SG 1kill 추가를 하긴 합니다. 대즐이 고통의 왕 궁극기, 모래제왕 궁극기를 맞은 미라나를 한번 살려냈고, 자, SG 뭐랄까 이래저래 소소하게 buff받은 영웅들 되게 잘 활용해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이 망령제왕의 좀 뚜렷한 문제점이 상대방을 뭐 들어가서 자기가 들어가서 점멸로 들어가서 stun을 넣는 것은 잘하지만 경기를 마무리 짓는 데 있어서 좀 압도적인 한타 스킬이라든지 혹은 포탑을 빠르게 밀어낼 수 있는 기동력과 데미지를 갖췄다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아쉽다 라고 느껴지긴 하지만, 자, 로샨 들어갑니다.
환영화.
로샨 먹어주고 있고, 아, 해골들 나와서 로샨 열심히 같이 패주고 있고요.
Dire are scanning.
다이어 탐색에 걸리면서 진구는 살아나가는데
로샨이 레디언트의 영웅에게 죽었습니다.
다이어 탐색으로 일단 현상금 사냥꾼이 있었다라는 거 확인했고 로샨 먹는 것도 봤고요.
레디언트 상부 병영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즈는 미라나가 먹는 가운데 여기서 로샨 한 번 더 잡히면은 재생의 조각 나옵니다. 그 와중에 위쪽 3차도 밀려있고 케이프 선수가 아래쪽 밀어주고 있습니다. 진짜 이 기동력, 맵을 아우르는 운영에 있어서의 기동력을 악랄하게 활용해주고 있는 뉴비. 고통형이 현시의 보석을 직접 들고 dewarding까지 하면서 다니고 있고요.
자, 골드 차이가 거의 비슷해진 가운데 SG 쪽에서 지속적으로 리드를 가져갔지만 뭐 계속 끌고 오는 Newbee, 운영을 통해서 한타를 피하고 운영을 통해서 골드와 경험치 차이를 조금 더 벌려놓고 이제 Radiant 짐꾼이 잡힙니다.
레디언트의 짐꾼이 죽었습니다.
아, KP 선수 끼가 넘치네요. 자, 이제 세 번째 로샨이 목전에 있는데 그 와중에 최대한 이 Newbee의 스플릿 푸시를 막아주고 싶은 SG KP 선수 위쪽 모습 잠깐 드러내고요. 소환물들이 대신 나옵니다. 유성우 활용해서 레인 밀어주고 자연의 분노로 밀어주고요. 대질이 아래쪽 망령제왕을 보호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혼자 숨어있는 KP 선수 가면무사도 위에 대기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 고통의 왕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척 전멸로 와서 웨이브 밀어내는데 뒤에 뭐 숨어있는 걸 대충 예측할 수는 있습니다. 자, 미라나가 위에서 화살 맞추면서 이거는 전혀 도움 없이 던진 화살이었기 때문에 한가운데에다 제대로 맞췄죠. 자연의 예언자 위에서 숨죽이고 있던 미라나의 화살에 맞으면서 사망합니다. 그러면은 이 기세를 타서 미드를 좀 더 가고 싶지만 일단은 웨이브 정리해주고 있는 페이스 선수. 그러면서 아래쪽에 병영을 밀러 갑니다. 여차 병영 교환하겠다라는 건데 페이스 선수 위치 되게 잘 잡아주고 있고요.
다이어 중부 병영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연의 예언자 골드 부활. 그래서 위로 날아갑니다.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자연의 예언자 막을 생각 없어요. 그냥 서로 병영 교환하자라는 건데, 자, 구조물 강화 둘 다 되고, 자, 이쪽에서 한 세트 밀 동안 두 세트 밀면 된다라는데 바로 4차 갑니다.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다이어 중부 병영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디언트 상부 병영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래제왕 율로 한번 뜨고요.
레디언트 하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염동력, 스턴으로 빠져나오고, 화살 매우 날카로운 와중에 디섭트 궁극기 빠졌고요.
레디언트 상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바로 4차 서로 교환 가나요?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쪽은 병영만 밀고 병영 두 개 밀었으니까 우리가 이득이다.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최대한 늦게 오는 자연의 예언자 모래제왕은 앞에 살아있고, 염동력 지팡이, 이가 아니라 여기서 얕은 무덤을 한번 살아나가는데, 자, 실화 지팡이 키고 딜링하는 SC 선수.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SG 한 명 사망, 모래제왕 사망. 앞쪽에서 고통양 사망하는 골드발로 살아나고요.
다이어 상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현상샘까지 골드발 하는 가운데 계속해서 포탑을 때리고 있는 망령제왕. 하지만 포탑을 그렇게 잘 때리는 영웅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면무사 그 딜링 조심해야죠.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골드발 골드발 둘 다 활용해주고, 자, 페이스 선수도 골드발, 지금 골드발 다 쓰면서 4차를 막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둠현자의 궁극기, 모래면 궁극기 서로 교체되는 가운데 아이기스 소모되고 있는 망령제왕 궁극기 3초 남았죠. 맞아, 미라나 노려주고 있고, 미라나 카카 선수 잡아주면서 이제 골드발 없죠. 케이프 선수 돌아왔는데 케이프 선수까지 사망.
다이어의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드발 없는 케이프 선수. 망령제왕 잡고 한번 더 잡아야 되거든요. 페이스 선수 사망. 아, 이거 미라나가 신의 경지. 치즈 먹고 풀피. 치즈와 아이기스는 이렇게 쓰는 거죠. 자, 망령제왕 또 살아납니다. 궁극기로 또 살아나고 가면서 혼자 남았는데 고대 요새를 지키지를 못하죠.
다이어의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에 병영 두 개만 밀고 싸우자라는 거 좋아하는데 SG가 4차를 이렇게 압도적인 아이기스와 치즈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압도적인 플레이로 막아낼지라고는 이건 아예 카카 선수가 안 물리면서 디셉터 궁극기라도 아꼈어야 되는데 Newbee 수세에 몰린 상태에서 운영을 요리조리 해보려고 했지만 SG 그냥 그대로 직진해버리네요. 자, SG가 첫 번째 경기 가져가는 가운데 저는 다음 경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Dota Pit 여섯 번째 시즌이죠. SG 대 Newbee, SG가 Newbee를 붙질렀습니다.